지금 글로벌 채권 시장에서 아주 흥미로운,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건데요. 오늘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입니다. 한쪽에서는 금리가 오르고 다른 한쪽에서는 내리고 있단 말이죠. 전 세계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질 수 있을까요? 숫자를 한번 보시죠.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지난 한 달 동안 한국의 국채금리는 삼십 비피 가까이 치솟았는데 같은 기간에 미국 금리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아니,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대체 세계 경제를 이끄는 두 나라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그 첫 번째 단서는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 시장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은행의 아주 치밀한 계획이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이 혼란스러워 보인다고요? 음, 어쩌면 그게 바로 한국은행이 노린 걸지도 모릅니다. 금리 불확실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말해서 일부러 안개를 짙게 피우는 거예요. 앞으로 금리 어디로 튈지 아무도 몰라! 이렇게 신호를 보내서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려는 자금은 좀 막아내고 묵직하게 장기 투자할 자금은 끌어들이자는 그런 고도의 전략인 셈이죠.
그리고 이게 그냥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을 분석하는 전문가들이 보고서에 딱 이렇게 썼어요. 이건 그냥 소음이 아니라 의도된 신호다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지금 시장이랑 엄청난 심리전을 벌이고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는 거죠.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증거가 더 확실해집니다. 금리 오른 걸 좀 보세요. 다른 것보다 유독 이 년에서 오 년짜리 채권 금리가 확 튀었죠. 여기가 바로 중앙은행의 이런 안개 속 전략에 제일 민감하게 반응하는 구간이거든요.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중앙은행의 다음 수를 예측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졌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 한국 시장의 미스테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퍼즐 조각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이 많은 채권을 도대체 누가 다 사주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육십삼조 구천억 원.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정도 물량이 시장에 쏟아졌으면 보통은 가격이 폭락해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한국 시장은 끄떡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거대한 스펀지 역할을 하고 있는 걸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은행 그리고 기업들이 정말 막대한 양의 채권을 쏟아내고 있어요. 시장 입장에서는 이걸 다 소화하기가 버거울 정도의 물량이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에 엄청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채권이 쏟아져 나오는 바로 그 순간 다른 한쪽에서는 십팔조 원에 가까운 엠비에스라는 게 조용히 사라지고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주택담보대출을 묶어서 만든 상품인데 만기가 돼서 없어진 거죠. 시장에 넘쳐나는 공급 물량을 이 거대한 스펀지가 쫙 빨아들인 셈입니다.
그럼 이 거대한 스펀지는 누가 가지고 있었을까요? 차트를 보면 답이 나오죠. 바로 은행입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게 바로 한국 시장 안정성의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은행은 왜 이렇게 채권을 사들일까요? 핵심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은행이 좀 위험할 수 있는 기업 대출을 늘리면 법적으로 재무 건전성을 맞춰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울의 반대편에 리스크가 영인 아주 안전한 국채 같은 걸 의무적으로 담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주워서 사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수요라는 거죠. 이게 바로 한국 채권 시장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보이지 않는 손인 셈입니다.
자, 이제 퍼즐의 나머지 반쪽을 맞추러 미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다 건너 미국은 왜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을까요? 왜 금리가 떨어지고 있을까요?
마이너스 삼만 이천. 이 숫자 하나가 시장에 던진 충격은 엄청났습니다. 아, 드디어 그렇게 뜨거웠던 미국 고용시장이 식기 시작하는구나. 투자자들은 바로 이걸 연준, 그러니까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릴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이 숫자 하나만 보고 미국 경제 전체가 무너진다, 이렇게 말해도 될까요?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미국 경제의 현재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하는 키워드는 바로 이 선택적 둔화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비유하자면 전국에 똑같이 비가 내리는 게 아니라 특정 동네에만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고통이 모두에게 똑같이 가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한쪽에서는 고소득층을 상대하는 비즈니스는 여전히 잘 돌아가요. 연체율도 낮고 안정적이죠. 그런데 다른 한쪽, 저소득층을 상대로 하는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회사나 렌탈 업체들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연체율은 치솟고 파산하는 곳도 속출하고 있어요. 완전히 다른 세상인 거죠.
자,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미국 경제의 약한 부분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지만 그게 경제 전체를 무너뜨리는 시스템 위기로 번지지는 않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거대한 빌딩의 특정 몇몇 집에 불이 났지만 건물 전체가 붕괴될 정도는 아닌 상황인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 경제를 하나로 볼 게 아니라 어떤 부분이 강하고 약한지 옥석을 가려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이제 한국과 미국에서 찾은 이 단서들을 하나로 모아서 전체 그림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결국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이렇게 정반대로 움직이는 이유는 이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첫째, 한국은행은 불확실성이라는 카드를 아주 전략적으로 쓰고 있고, 둘째, 한국 시장 안에는 은행이라는 강력한 충격 흡수 장치가 버티고 있죠. 그리고 셋째, 미국은 경제 전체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특정 부분만 아픈 선택적 둔화를 겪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바로 전 세계 시장은 하나라는 공식이 이제는 깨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미국이 재채기하면 전 세계가 감기에 걸린다는 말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이제는 각 나라, 각 시장의 아주 세세한 내부 사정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전체 그림을 놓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만약 모든 시장이 이렇게 각자 다른 게임을 시작한다면 과연 다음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계속해서 시장을 예리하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